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고개를 들어 이 앞을 보세요. 아름답죠? 네, 참 아름다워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아, 이 과일들과 현수막을 볼 때 새록새록 이렇게 떠오릅니다. 올해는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정말 특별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도록 아, 이렇게 움직이셨어요. 지난주에 정태선 목사님께서 이 추석 현수막 아이디어를 내셨는데요. 아, 우리 박미영 집사님이 직접 아, 디자인하시고 또 이렇게 현수막을 헌신해 주셨어요. 아, 우리 박미영 집사님이 아, 정말 이렇게 헌신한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서 저절로 축복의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잘 믿어보겠다고 아, 영국 땅 다 떠나서 그 척박한 땅 미국으로 이민하던 이 청교도들의 그 신앙처럼 우리 박미영 집사님과 그 후손들이 그 믿음의 인내, 믿음의 능력을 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매해 우리 강대상 과일 우리 헌신자가 계셔서 이렇게 아름답게 장식하고 예배드리고 오후 예배 감사 찬양 예배드리고 이제 성도들에게 하나씩 다 은혜롭게 정태선 목사님이 나눠주곤 하셨는데요. 올해도 누구 할까 <laughs> 이제 기다렸는데 과연 이 오십여만 원에 되는 이 비용을 무명의, 무명으로 이렇게 권사님께서 헌신해 주셨어요. 부디 그 권사님 후손들의 이 삶 가운데 정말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온유함과 절제와 그 양선, 이 성령의 열매들이 가득가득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그 후손들에게 생명의 그 열매, 정말 그 생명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것을 이 최근에 또 이렇게 보게 돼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설교자인 제게도 역시 하나님께서 관여하셨어요. 한 달 전부터 추수감사주일 본문 무엇으로 할까 기도하던 중에 이제 받아썼어요. 오늘 본문을. <laughs> 오늘 본문 받아쓰고 이제 내용을 또 이제 받아쓰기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받아쓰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퍼즐 맞추기 방법으로 제게 이 말씀을 준비하게 해주셨어요. 먼저 한 이 주 전인가요? 지지난주 우리 금요 기도회 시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김진규 집사님이 찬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맨 뒷자리에 앉아있던 혜성이가 울음을 터뜨린 거예요. 나는 몰랐어요. 근데 어, 이 예은이랑 함께 찬양을 부르던 강사모 급히 뒤로 나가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또 고개를 돌릴 수는 없더라고요. 또 찬양에 예, 푹 빠져서. 그래서 나중에 들어보니까 어, 김진규 집사님이 찬양 인도하고 정경희 집사님이 반주하고 부부가 <laughs> 엄마 아빠가 있는데 혼자 혜성이가 뒷자리에 앉아서 찬양을 시작하는데 울음을 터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모가 깜짝 놀라서 이제 간 거죠. 그리고 왜 우냐? 너 왜 울어? 물었더니 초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가 이러더래요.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울었다는 거예요. 아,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교회 학교 어, 이 학생이어서 참 행복하고요. 아, 이런 게 참 알곡신앙이지, 그런 고백을 했어요. 근데 이 사건보다 더 한 주 전에 이제 저희 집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건 차후에 말씀드리고요. 그 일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을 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으로 기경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보다 좀 또 한 주 전에 이런 일이 있었죠. 우리 김승기 집사님이 병원에 계실 때 그러셨어요. 천국 가야죠. 천국 갈래요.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세 가지 일이 서로 연관성이 없는 줄 알았어요. 네, 그동안은 받아쓰기만 열심히 했었지 퍼즐 맞추기를 하나님께서 시키신 적이 없었기 때문에 따로따로 놀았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세 가지 사건이 추수감사주일 메시지를 위한 퍼즐 조각이었다는 것을 지난 주간에 비로소 완벽하게 깨달았어요. 결정적인 퍼즐 조각은 김승기 집사님과 함께 임종 예배를 드릴 때였어요. 강춘자 권사님, 김고균 집사님, 또 정민 형제, 그리고 강사모와 함께 임종 예배를 드리면서요. 임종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어떤 감동을 주시느냐면, 아, 내가 지금 추수하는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김승기 집사를 추수하는 거야.
기쁘면서도 마음이 평안하면서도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매년 추수감사주일을 드리는 겁니까? 우리 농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농부가 일 년 동안 수고한 이 과일 곡식 앞에서 우리가 매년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저도 추수해 주세요. 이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속에 있는 한 부분이죠. 한 비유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무려 일곱 개의 비유의 말씀이 있어요. 그 비유의 주제는 천국이죠. 그래서 학자들은 십삼 장을 천국장이라고도 불러요. 근데 학자들이 놓치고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이 모든 비유를 말씀하신 장소와 이 연관성을 상실한 채 이 십삼 장을 읽고 해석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느 장소에 계셨길래 이렇게 봇물 터지듯이 천국에 대하여 무려 일곱 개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셨을까? 이 질문을 놓쳤기 때문에 이 십삼 장을 읽을 때 일곱 가지 비유를 따로따로 읽어요. 따로따로 해석해내죠. 따로따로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나 도대체 무슨 이유로 도대체 천국에 대한 일곱 가지 비유를 이렇게 쏟아놓을 그러한, 그러한, 아, 무엇을 보셨길래 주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도대체 무슨 이유로 천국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쏟아내신 걸까? 이 질문을 던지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이 일, 일곱 개의 비유가 따로 국밥이 아니라 바로 한 편의 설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간곡하게 다시 한번 강조하신 그런 한 편의 설교임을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 말씀을 하셨길래, 주님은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보셨길래 정말 천국에 대한 이 말씀을 쏟아내신 걸까? 받으셔도 돼요. <laughs> 예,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전체의 말씀을 읽을 때에 어디에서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제대로 읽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성령 하나님은 친절하셔요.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무엇을 보셨는지를 우리들에게 다 일러주시죠. 일 절에 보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집에서 나가 바닷가에 앉으셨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바닷가는 갈릴리 호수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학자들은 하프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는 아무리 봐도 하프 모양 같지가 않아. <laughs> 내가 볼 때 갈릴리 호수는 발가락 없는 여러분의 이 왼쪽 발바닥 모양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 하면 여러분이 발바닥을 생각하시면서 발가락만 제거한 그 모습만 생각하면 갈릴리 호수를 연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새끼 발가락 부분이 바로 막달라예요. 네, 막달라 마을. 그리고 새끼 발가락 부분 바로 아래쪽이 디베라 호수가죠. 예수님이 부활 후에 제자들을 만난 곳이에요. 그리고 엄지 발가락 부분이 바로 벳새다이고 두 번째 발가락 부분이 바로 가버나움이죠. 아, 그러면 주님께서 머물다 나온 집은 바로 이 방금 말씀드린 네 곳 가운데 한 곳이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그 북쪽 에벡 절벽 아래 해변가에는 너무나 절벽이 가파라서 사람들이, 무리들이 앉을 언덕배기가 별로 없거든요. 또 막달라 호수 건너편 십삼 킬로미터 건너편에 있는 거라사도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꺼번에 짧은 시간에 모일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네 곳 가운데 한 곳인데 성경은 정확히 그 집이 어느 곳인지를 기록하지는 않으셨어요. 반면에 주님이 해변가에 앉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께서 꼭 하실 말씀이 있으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경 기자, 이 성경을 기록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어느 집에 머물던 것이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부각시키고 싶었었던 것은 오늘 십삼 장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정말 꼭 하고 싶으셨던 말씀, 꼭 전하고 싶으셨던 말씀, 꼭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변가에 앉으셨다. 그렇게 기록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호수 해변가에 앉아 계실 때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예수님께서 배를 띄우고 이제 그 배에 앉으셨죠. 근데 배에 앉으신 이유는 사람들이 밀칠까 봐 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거기는 이유가 있어요. 이 갈릴리 호수의 뜨거운 태양은 이 갈릴리 호수 주변의 산, 언덕배기, 땅들, 여기를 아주 뜨겁게 달궈요. 그러니까 언덕 들판이 이 태양으로 인해서 뜨겁게 되면 공기가 뜨겁게 되잖아요. 근데 반면에 이 호수는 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 찬 공기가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이 찬, 이 공기가 뜨거운 공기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흘러가게 되죠. 이것이 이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이 찬 바람이 뜨거운 언덕배기 위로 이렇게 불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마이크 없이 말씀하셔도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목숨을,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느냐? 이 갈릴리 호수에서 부는 이 시원한 찬바람이 언덕배기 위로 불면서 주님의 이 말씀을 싣고 사람들의 귀에 전달해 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런 모든 상황을 알고 지금 배에 앉으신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전할 준비가 다 되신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왜 천국에 가는 말씀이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기분 좋게 흔들리는 배 위에서 무엇을 보고 계셨을까요? 당연히 맞은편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셨겠죠. 그들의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길을 잃고 헤매이는 모습이었죠. 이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이 세상에서 마음 아파하고 이 세상에서 실망하는 그러한 무리들의 그 모습이셨어요. 또 주님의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사람들 주변으로 이제 들판이 보이고 언덕이 보이고 그 가운데 포도나무가 보이고 석류나무가 보이고 또 무화과나무가 보이고 또 밀들이 자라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스라엘 이 지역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요. 중간에 이제 겨울비도 한번 내려요. 이른 비는 시월경에 내려요. 이 이른 비가 내렸을 때 이제 씨앗을 뿌리는 거죠. 그리고 일, 이월경에 늦은 비가 내리고 이제 사월경에 이제 마지막으로 늦은 비가 내리면서 와, 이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 흔들리는 배 위에서 무엇을 보고 계시느냐면 바로 이 정말 알곡이 자라고 있는 모습이거나 아니면 들판에서 추수하는 모습이거나 아니면 석류가 빨갛게 아름답게 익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농부들이 수고하는 모습이나 농부들이 그 추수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듣는 무리와 주변 들편의 알곡들, 그 과일들, 그 풀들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동시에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사람들이 열매를 추수하는 그 모습 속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추수하는 그 모습을 똑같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십삼 장에 일곱 개의 비유를 쏟아내시는 거예요. 이것은 각자 따로 이야기가 아니에요. 첫 번째 비유는 밭에 뿌려진 씨앗의 비유이잖아요. 나쁜 마음은 말씀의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데 좋은 마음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요. 두 번째 비유는 오늘 말씀인데 그렇게 열매를 맺고 있고 열매를 맺지 않는 그 밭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열매 맺지 않는 가라지들은 불 속에 던져지고 열매 맺은 것들은 다 주님께서 거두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비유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인데 추수되어서 이 천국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크지라는 거예요. 이 겨자씨만한 씨앗이 새들이 거할 이 나무로 성장하듯이, 이 누룩 하나가 이 밀가루를 부풀어서 크게 하듯이, 이렇게 마지막 때 추수하는 이 말씀을 들었으니 너희는 천국에 추수되는 너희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키워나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제자들이 또 한 번 묻거든요. 이 비유에 대해서. 그래서 추수의 이 비유를 설명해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이 비유가 뭐냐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 또 진주를 발견한 사람이 전 재산을 내놓고 그것을 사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이 너희들은 어, 얼마만큼 커야 되냐면 이 천국을 향하여 모든 것을 내놓을 만큼 그렇게 너희들은 천국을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키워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 비유에서 좋은 물고기, 그물에 걸린 물고기 가운데 좋은 물고기, 그것들은 이제 그릇에 담겨지고 나쁜 물고기는 버려지는 것처럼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님이 당부하시는 거예요. 제발 너희들은 추수를 사모해서 버림받는 자가 아니라 정말 주님께 추수받는 그런 귀한 열매가 되어다오. 주님께서 이렇게 당부하심으로 이 십삼 장의 비유의 말씀이 끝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추수를 기다리는 이 곡식, 또 추수하는 농부의 모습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추수하시는 그 모습을 보신 거예요. 예수님은 농부가 일 년 동안 수고하여 알곡은 곳간에 들이고 가라지는 단으로 묶어 불태우듯이 하나님께서 알곡 같은 사람은 추수하시고 가라지 같은 사람은 풀무불에 던질 것을 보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추수되지 못한 사람들은 던져진 풀무불 가운데서 이를 갈며 슬피 울 것을 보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강단 앞에 놓여진 추수된 과일과 야채 보고 계셔요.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 또 이렇게 먹을 것을 주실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추수감사주일을 보냈어요. 또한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을 결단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을 결심하며 그렇게 추수감사주일을 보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듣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추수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추수하는 모습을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이 추수된 과일 앞에서 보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추수하시는 때를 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영적 추수하실 그때 영적 추수되는 그 영혼들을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거예요. 가라지 인생은 단으로 묶여 불에 태워질 것을 믿는다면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태우실 가라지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거두실 알곡인지 나 자신에게 매해 바로 이번 주일에 질문을 던지셔야 하는 거예요. 알곡은 거두어서 곡간에 모아진다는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불에 던져질 가라지인지 아니면 천국 곡간에 들어갈 알곡인지 일 년에 한 번 정말 엄격하게 냉철하게 나 자신의 영혼에게 질문을 던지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저 자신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진호야, 너는 하나님께서 추수하실 알곡이니 아니면 단에 묶여 풀무불에 던져질 가라지니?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하나님께서 추수하실 알곡 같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단지 내 소망이었을 뿐 나는 하나님께서 추수하여 천국에 보관해 주시지 않을 가라지예요. 주님은 나를 알곡으로 택해 주셨는데 저는 언젠가부터 주님의 원수가 뿌린 그 마음을 품고 살아요. 주님은 나를 알곡으로 구별해 불러주신 건 분명해요. 그런데 나의 생활, 나의 마음은 알곡이 아닌 가라지와 같이 살아왔어요. 제가 알곡이 아닌 가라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네 가지 비유를 마치시고 집에 가셨을 때 제자들이 두 번째 비유가 무엇인지를 여쭙거든요. 그때 주님께서 가라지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를 내리셨어요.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가라지는 이거다, 딱 개념을 정리해 주셨는데 사십일 절이에요. 우리 사십일 절 말씀 볼까요? 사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시작. 인자가 아멘. 불에 던져지는 가라지가 누구냐? 두 가지인데 넘어지게 하는 것, 다른 하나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 가라지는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성도들을 넘어지게 하는 이가 가라지예요. 가라지는 그 말씀으로 살다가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줄 줄 모르는 사람이 가라지예요. 가라지는 믿음으로 잘 살도록 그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붙잡아 줄 줄을 몰라요. 그게 가라지예요. 가라지는 말씀을 거역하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에요. 내가 거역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에게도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가라지가 아닙니까? 신앙으로 그 사람을 세운 적이 없다면 가라지. 죽을 각오하고 말씀에 순종한 적이 없다면 가라지예요. 우리는 알곡인데 지금 가라지로 살고 있어요. 우리가 알곡으로 부름받은 것은 분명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알곡이 아닌 가라지의 모습으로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을 넘어뜨리고 있고, 말씀으로 넘어진 자에게 손을 내밀어 그를 세울 수도 없는 가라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부름받은 알곡임에는 틀림없는데 우리는 말씀에 목숨을 내걸고 지킬 줄을 몰라요. 불법을 행하는 자죠. 여러분이 지목하는 그 사람, 네, 맞습니다. 가라지입니다. 그리고 가라지인 그 사람을 말씀으로 세우지 못하는 나 또한 가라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알곡으로 불러주신 추억에 잠긴 채 실상은 서로 가자, 가라지라고 지목된 채 또 너는 가라지라고 지목하는 채 그렇게 가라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내가 지목한 그 사람 정말로 가라지입니다. 그리고 그를 가라지라고 지적한 나도 가라지인 거예요. 사실이에요. 단에 묶여 불살라지는 가라지가 나예요. 풀무불 속에 던져져 이를 갈며 슬피 울어야 할 추수되지 못한 사람이 바로 나예요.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거룩하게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지만 사탄이 내게 뿌려놓은 그 완악함과 고집스러움으로 그 사람을 넘어뜨리고 있고 그 사람을 세워주지 못하고 있는 가라지예요. 사탄이 내게 뿌려놓은 지극히 인간적이며 인색함이 어느새 내가 되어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나를 합리화시키고 있는 나는 가라지예요. 사탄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풍으로 자라는 꽃이 되라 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진 태풍 속에서 고통과 인내를 감당하여 맺어진 열매가 되라 하시는데, 근데 우리는 열매가 아닌 가라지 꽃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좋으신 하나님은요, 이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내 주변에 있는 가라지는 남겨놓으셨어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자라고 있는 가라지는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요. 내 주변에는 여전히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쓰러진 나를 붙잡아 주려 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불법을 행하는 가라지 같은 사람들이 넘쳐나지만 내 안에 말씀을 거역하라고 하는 그 가라지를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므로 만약 세상이 내게 왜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냐고 묻는다면, 만약 여러분을 향하여 세상이 왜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느냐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추수된 알곡을 앞에 놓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농부가 이 과일들 알곡들을 추수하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알곡으로 여겨 추수하시기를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년 과일을 앞에 놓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나는 고백합니다. 나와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알곡으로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자라고 있는 가라지를 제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날에 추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행위 때문이 아니에요. 주님의 보혈의 공로예요. 내 안에 있는 자 가라지를 계속해서 제거해 주시는 그 주님의 그 은혜. 비록 벌레 먹은 과일처럼 죄로 인하여 나의 인생, 나의 행동, 나의 감정, 나의 마음의 상처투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추수의 천국에 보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꽃이 아니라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열매이기 때문이죠. 저는 소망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여러분 모두에게 나를 천국으로 추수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설레임이 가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올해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내 영혼을 추수하신 은혜에 보답하려 하고, 우리가 내년에 추수감사주일을 미리 준비하면서 내 영혼을 추수하시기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있어요. 반드시 우리를 추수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리라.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추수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복을 저와 여러분이 다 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추수해 주세요. 나를 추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안에 가라지를 제거해 주세요. 간구하는 추수감사주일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